지금부터 농구공 던지기 실기 방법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기준선에 정렬하여 도움닫기 없이 실시합니다. 두 다리를 벌리고 던지는 것은 허용하나 발 위치는 기준선에 평행하게 되어야 합니다. 수험생은 양발을 기준선에 평행하게 유지하고 양손을 뒤로 하여 머리 위로 농구공을 던집니다. 실기 주의사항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농구공 던지기는 총 이 회 실시하고 우수 기록을 채택하며 측정 및 평가합니다. 아웃라인을 완전히 벗어난 경우에는 파울로 처리됩니다. 다음 파울 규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실기 진행 중 한 발이라도 지면에서 완전히 떨어지는 경우나 지면에서 양 발이 완전히 떨어지는 경우 파울입니다. 단, 뒤꿈치만 떨어지는 경우는 허용합니다. 기록 판정 전 신체의 일부가 기준선을 밟거나 넘어가는 경우 파울이며 양손을 뒤로 하여 머리 위 중앙이 아닌 좌우 양쪽으로 던지는 경우, 발 또는 손이 평행되지 않고 어긋나게 던지는 경우 파울입니다. 파울이 이 회 발생하면 최종 파울로 처리한 후 기본 점수를 부여합니다. 다음 실격 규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기록 상향을 위하여 운동화, 바지, 손, 허벅지 등의 송진 등 접착력을 높이기 위한 이물질을 바르는 모든 경우 실격 처리가 됩니다. 실격 처리가 된 경우 일 차, 이 차 시기 성적과 관계없이 기본 점수를 부여하며 남은 시기에 기회를 부여하지 않습니다. 이상으로 농구공 던지기 종목의 실기 방법 및 파울 규정에 대하여 안내해드렸습니다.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